네. 괜찮으세요?
아, 예. 아, 다들 위치를 못 찾고 있어가지고.
아, 맞아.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 아니, 어둠 속에서 그렇게 잘 찾으시는 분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진행을 맡은 시국장 역의 김수영입니다. 네. 네, 아, 지금까지 뮤지컬 스파이와 함께해 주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 합니다. 물론 촌막은 내일이지만 그래도 이제 저희 마지막 주간이니까요. 자, 이제 오늘 정말로 메어리송을 떠나는 배우들이 있습니다. 우리 최영순 배우, 그리고 김태환 배우, 그리고 저 김주용이라는 사람이 떠나는데요. 이제 이 세 사람의 <laughs> 소감을 들어보는 시간인데, 일단은 뭐, 어, 우리 두 분은 좀 많이 생각하시고 제가 먼저 일단 먼저 소감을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글쎄요, 뭐 항상 창작 작품은 굉장히 많은 어려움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아무것도 없는 그런 무의 상태에서 모든 사람들의 어, 땀과 노력이 뭉쳐져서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어, 그런 어, 일들이 있는 그런 작업인 것 같은데, 어, 물론 뭐 어떤 작품이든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뭐 함께 작업하는, 새로운 작업을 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렇게 정말 하나하나 처음부터 만들어가는 모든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빠짐없이 모두가 다 참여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뭔가 퍼즐을 맞춰나가는 이런 작업에서 느끼는 어떤 보람은 다른 어떤 그런 것보다 더 높은 것 같습니다. 특히 저희 작품 같은 경우는 물론 앞으로 많이 얘기를 하겠지만 굉장히 사력을 다한 작품이에요. 진짜 모든 사람이 자신의 모든 힘을 쥐어짜내서 여러분들께 좋은 어떤 결과물을 보여드리려고 사력을 다했습니다. 물론 첫 선에 배부른 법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굉장히 노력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괜찮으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봐주셨다면 저희에게는 엄청난 위로와 큰 응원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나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사실 제 인사지만 저보다는 여기 있는 모든 무대와 무대 위에 있는 모든 배우들과 모든 스태프들이 어, 정말 더 큰 인사와 또 더 큰 어떤 격려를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기 있는 모든 분들께 박수 한번 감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이 자리에 가득 메워준 관객 여러분들께도 동시에 감사 인사를 전하고요. 또 이 뿌듯한 마음 안고 저는 앞으로 열심히 배우 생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김태환 배우.
네.
네, 생각 많이 하셨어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 X 역을 맡았던 김태환입니다. 어, 일단 스파이 초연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일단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일해주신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최고 멋진 저희 선배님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인사
네, 아유.
어, 저희 무더웠던 여름 팔월에 시작을 해서 이제 벌써 막공이 다가왔는데 사실 실감이 나질 않습니다. 어, 무엇보다 공연하는 내내 어, 행복하고 즐거웠던 기억들로 가득한 것 같습니다. 좀 약간 슬플라 그래요. 네. 그 좋은 기억들 안고 더 좋은 곳에서 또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뮤지컬 스파이 지금까지 많은 사랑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개 돌리, 돌리시는데 좋습니다. 이번에는 최병찬 배우님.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제이 역을 맡은 최병찬입니다. 어, 뭐 앞서 선배 동료분들의 말씀대로 정말 무더운 여름부터 시작했던 뮤지컬이었는데, 어, 저에게도 첫 뮤지컬이자 첫 뮤지컬 초연 무대를 하게 됨으로써 굉장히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좀 많이 부담감과 두려움을 갖고 시작을 했었습니다. 나란 사람이 과연 무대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겁을 많이 먹었었는데, 연습하면서 함께 지냈던 시간 동안 누나, 형, 형님, 동생에게 정말 많은 도움과 음, 배울 수 있는 것들을 너무 많이 배웠었고요. 무엇보다 최고의 멋진 동료들과 최고로 멋진 관객분들과 함께 했다라는 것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 솔직히 말하면 감개무량할 줄 알았는데 시원섭섭합니다. 뭔가 아쉬운 부분도 많고 속상한 부분도 많아서 그런가 되게 아직 시원하진 않은데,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은 뭐 <laughs> 와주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다른 작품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삼 개월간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비록 모두를 다 말하지 못하지만 저희 동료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같이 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꼭 가겠습니다.
아, 예.
가시면 꼭 가겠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인사까지 드리고 나니까 진짜로 마지막인 게 실감이 슬슬 나고 있습니다. 자, 이 마지막까지 저희 뮤지컬 스파이를 사랑해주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아쉬운 마음을 달래고자 준비한 저희들의 선물이 있죠?
네.
네, 좋습니다. 관객분들께 드리는 특별한 마지막 선물! 자, 스파이 배우들이 추천하는 한 줄기의 빛 추천 도서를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아, 이거 리스, 리스.
아, 예, 당연하죠.
네, 했으니까. 네.
칩시다. 자, 배우별로 두 번씩 선물 추첨을 할 겁니다. 그래서 아, 총 우리가 다섯 명이니까 열 분이 이 행운을 가져가시게 될 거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추첨을 하, 하기 전에 이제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멘트가 있습니다. 자, 제 한 줄기의 빛은 하고 본인께서 추천한 책 이름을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네네.
제 한 줄기의 빛은 뭐뭐뭐입니다.
한 줄기의 빛.
이렇게 하고
네.
제 한 줄기의 빛은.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뽑아보겠습니다.
네.
근데 제가 또 처음이네요. <laughs> 네, 아유, 이게, 아, 이거 잠깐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제가 드려, 드려드리겠습니다. 아, 예, 얼마든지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자, 자, 그럼 먼저 뽑겠습니다. 자,
두구두구두구두구.
제 한 줄기의 빛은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입니다. 자, 뽑겠습니다. 자, 일 층 나 A열 십일 번 어디 계시나요?
십일 번! 어디 계신가요?
손 아, 축하드립니다.
어! 앞에 계시네요.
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바로 앞이네요.
네, 받으셨고요.
네.
자, 그다음에 두 번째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뽑았습니다. 자, 일 층. 다 일 층이긴 하죠. 네.
<laughs>
자, 나 C열 십이 번. C열 십이 번 어디 계세요?
시열 손 한번.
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은 우리 메어리.
맞아요.
네, 메어리.
저예요.
메어리 씨의
정은별이.
제 한
한 줄기의
자,
줄기의 빛은
빛은
네.
박완서 선생님의 나무입니다.
네, 나무.
어, 어머, 두 장을 두 장을 뽑아가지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가, 가 케이열 육 번.
가 케이열 육 번.
어, 다 케이열 어디, 어디신가요?
케이알 육 번?
너무 좋다.
케이열 육 번.
가 케이열 육 번.
손을 번쩍 들어주세요. 아, 저기 끝에 계시네요.
아, 저기 뒤에.
아, 네네네.
아,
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 네, 간만에 가열.
축하드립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니까요.
가열차게 뽑죠, 한번. 네.
아, 일 층 나 아이열 이십 번.
아이열 이십 번.
아이열 이십 번.
아이열 이십 번.
어, 어디 계시나요?
어디 계실까요?
저기 뒤에 아, 저기.
뒤에.
아, 계시네요.
아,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나무 받으셨나요?
네.
네, 나무 구십 번 받으실 분, 아, 선정되셨고요. 다음은 제이.
나무.
제이.
네, 우리 정희진.
제이. 저희가 항상 하는 거잖아요.
좋죠. 네. 자, 보겠습니다. 제 한 줄기 빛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한 줄기의 빛은 맞아요.
아, 제 한줄기의 빛은 가장 아끼는 너에게 해주고 싶은 말입니다.
멘트 멘트. 아, 좋습니다.
일 층 나 에프열 십육 번.
어디 계시나요?
어, 저기 계시네요.
어, 축하드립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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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시고요. 자, 또 한 분 뽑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나 에이열 십구 번입니다.
네, A열. 아,
와!
어, 앞쪽이 좀 은근히 있네요.
네. 그러니까 그리고 나열이 지금 압도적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말.
네. 가열, 다열이 없어요.
나가 제일 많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아,
아, <laughs> 확률적으로.
그러니까, 그치. 안타깝네요. 하지만 그래도 이번에 다시 어, 다, 나열 말고 다른 열이 나오길 빌면서, 아, 이것도 나열 분들이 야단 맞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어허.
아니야, 그치?
네, 퀸틴, 퀸틴.
어허.
자, 우리 배우.
네, 어, 제 한 줄기의 빛은 마음이라는 책입니다. 네.
음, 네, 마음이 좋아요.
두둥.
어,
가!
가.
가!
G열 칠 번.
G열 칠 번.
어디 계시나요?
아, 여기가 가.
저기 계신 것 같습니다.
가.
아, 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좋아요, 지금. 아, 네.
다, 다 같은.
그러니까 여기 나왔는데
다열도 한번 다섯 개 했네. 다열도.
가. 잠깐만요.
다다다.
아,
아.
뭐야?
나, 나 에이치알 십 번.
나. H열 십 번.
아, 축하드려요.
저기 끝에 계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자, 자 우리 X, X.
네, 예, 네, 제 한 줄기의 빛은요, 어, 이토록 평범한 미래라는 책입니다.
자, 김태환 배우님. 음, 좋습니다.
네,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자, 아이고, 일 층 가,
아, 네.
사.
네.
C열 오 번.
C열 오 번.
어디실까요?
어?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여태까지 다열이 한 번도 안 나왔죠?
가열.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자, 이번에
신기하다.
제 손에
여쪽이 거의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요. 다열 한번 나오길 기대하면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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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아, 아! 일 층 나열, 아, 아, 나 H열 십삼 번입니다.
다다다.
십삼 번.
삼 번.
아, 어디신가요?
어, 어디 계실까요?
에이치알 십삼 번 계세요?
H열 십삼 번입니다.
계시긴 하겠지, 저쪽에.
저기 손들, 네.
<laughs>
아, 저기 계셨네요.
아, 네, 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 정말 왼쪽은 <laughs> 아예 안 나왔네.
아유, 네. 그러니까요.
아,
너무 아우, 다열이 안타깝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일단 네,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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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당, 당첨되신 열 분은 이제 공연이 끝난 후에 엠디 부스에서 상품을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짜 저희 스파이 참 대단해요. 그렇죠? 아낌없이 다 퍼드리는 거죠.
음.
맞아요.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아니라 아낌없이 주는 스파이.
스파이.
아.
그렇죠?
아.
좋습니다. 네.
<laughs>
아, 참. 국장님! 아, 죄송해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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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습니다. <laughs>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진짜 마지막이에요. 이제 우리 배우분들과 포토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멋지게 찍어주시니까 저희가 또 이제 파트별로 이렇게 한,
음,
그러면 좀 보이겠죠?
하나씩 네, 돌아서 좀 앞으로 갈까요? 저희 약간 네, 여기 여기 여기
네. 좀 그래도 또 조명이 있어야.
네.
왼쪽부터인가요?
역시 뭐 조명을 알아요.
<laughs> 아닙니다.
멋있어요. 자, 그럼 좌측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네.
포토 타임. 자,
뭐예요? 통일해요?
통일할까요?
뭐 편하게 하시죠.
하트로 할까요? 하트, 하트?
하트요?
아니면 뭐 할까요? 아, 귀여운 하트.
그래요.
<laughs> 보라트?
어,
보라트.
아, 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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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죠. 네. 아, 태어나 처음 해보네요. 네.
되실까요?
총?
네, 중앙, 중앙 가보겠습니다.
아, 네. 아,
아, 좌측, 좌측 총 하실래요?
아,
아, 네. 어, 한번
아니요.
예, 하시죠, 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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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네, 아유, 그럼요.
예.
네, 어떻게 할까요?
자,
총 이렇게요? 아, 네.
아 이렇게.
나 들고 있어가지고.
막 폼은 좀 괜찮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가운데 가시죠.
자, 중앙 가겠습니다.
네, 가, 가운데 뭐 하나요?
아, 뭐, 하, 뭐 하시죠, 뭐, 네.
하트 하시죠.
하트요?
아, 아, 네.
하트.
보라트 할까요?
보라트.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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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laughs> 좋습니다.
그래, 너희들 뭐라고 해. <laughs> 나 민망해서 못하겠어.
왜요? 나도 하고 있다고.
됐나요?
네.
뭐, 또 뭐 총, 총 하실래요?
총, 총.
좀, 네, 좀 해요.
네, 알겠습니다. 어떤 총 하실 거예요? 네, 총이요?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자, 오른쪽 하실까요?
네.
자, 오른쪽.
여기는 꽃 할까요? 꽃?
꽃, 꽃 어떻게 해요?
꽃이 뭐예요?
꽃받침?
아, 그게
아,
아, 네.
꽃이에요?
저희가 꽃이니까요.
네.
아, 네.
그렇답니다.
네.
네.
<laughs> 좋아요.
꽃이 보고파요. 아니, 참. 아, 창피하다.
음.
또 뭐 할까요, 이제?
형님이 정해주세요.
아, 저 몰라요, 이런 거.
하트 하나 가시죠.
몰라요.
하트, 하트.
아, 하트 그냥 자유롭게 하트.
하트? 하트. 하트, 하트요? 알겠습니다. 네. 아, 이건가요?
알려줄까?
그래, 좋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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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 이마가 좋아요.
자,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론 내일이 촌막이지만 또 오늘 이 순간까지 저희 뮤지컬 스파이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자, 저희 나중에 마지막 인사드릴 때 제가 지금은 하면 스파이의 시대 구호 외치고 마무리할게요.
네. 네. 네.
자, 진짜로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뮤지컬 스파이 팀이었습니다. 자, 지금은 스파이의 시대!
스파이의 시대!
감사합니다.